여기 그림이 아주 그냥 끝내주는 곳입니다. 지금 이제 여기 호텔랑 쫓아서 숙소로 가겠습니다. 바닥은 또 대리석이에요. 와우. 중요한 거는 이 이게 수많은 바닥을 지금 돌고 왔는데 요거를 이 바닥에 끌어야 된다는 게 안타깝지만,
얼마나 일단 도미토리는 위에고요.
아,
여기가 지금 여자 룸, 룸, 여기 지금 남자 룸입니다.
맞아.
남자 룸 구경하실게요.
아, 여기가 여자 룸이고요.
여기가 남자 룸입니다.
여기가 남자 룸이래요. 안녕하세요.
캡틴에게 경례! 필승! 필승!
안녕하세요. 와, 찍고 계세요?
네.
와, 네.
네,
회장님, 뭐 어떻게 하실 거예요?
뭘 어떻게 해요?
위에 올라가실 거예요?
네, 여기 밖에 해먹도 있습니다.
야, 그냥 여기 그냥
바나나 최고인 것 같아요.
여기는 잘, 이 건물은 잘 졌네.
냄새 나는 거는 저희가 빨래를 하루 묵혀가지고 말리는 거고요. 신내 나고 향수 뿌려가지고 겁니다.
다른 데 한번 구경 가보겠습니다. 와, 여기 해먹. 해먹에는 야외에 있는 줄 알았네. <laughs> 와, 근데 여기 이건 또 어떤 전쟁을 묘사한 건가?
바탕이
네, 전쟁 묘사한 것 같아요.
이야.
중세시대 저 깃발 보시면 갑옷하고 저.
바지 사장님
와, 이 건물에 예술혼이 넘칩니다. Hi.
아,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 잘 쉬고 계셨어요? 어제 고생 많으셨다고. 네.
쉬려고 하던 차에 아니 아니요.
아, 그래요? 이제 올라가겠습니다.
<laughs> 도미토리는
쉬세요. 네. 도미토리 일단은 뭐 얘기 나눠보기로 했어요.